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네, 어제도 피곤해갖고. <laughs>
아침에 이렇게 녹음해보기는
어, 그쵸. 보통 저녁에 하는데.
<laughs>
애들이 왔어요, 애들이 다시. 이 주 만에. <laughs>
애들이었어요, 애들이. <laughs>
부산해지네요, 부산. 예. 한 이 주 동안 준혁이 세, 셋이만 있었는데.
한적했는데.
그쵸? 예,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좋으시죠, 또.
어, 예, 그럼요.
네네.
뽀뽀하니까 좋죠. 어, 애들하고 뽀뽀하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첫째는 안 해주고, 첫째 딸은 안 해주고, 둘째 딸은 그냥, 음, 여전히, 아유, 다행이에요.
네네네. <laughs>
음, 좋습니다.
아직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clears throat> 그니까, 음, 음, 그니까요.
<laughs> 그 딸도.
음. 많이 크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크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아, 어쩌다 로맨스에서 나온 표현들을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네.
음, 지난 시간에 너는 조시를 친구로만 대하고 있다.
그지. You are friend zoning, Josh.
친구를 이렇게, 예. friend zoning, 그쵸? 맞아요. 어, 이 되게 재밌는 단어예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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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friend zoning. friend, friend zone. zone이 뭐냐면 지역이란 뜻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무슨 zone, 무슨 zone 이러잖아요.
음, 음, 음,
이때 발음을 zone이라고 하면 안 되고 zone 이렇게 해야 돼요.
음. Zone, 음, z, zone.
Z, zone. 이게 Z 발음이 되게 많아요, 사실은.
음, 음,
예를 들어서 it is 할 때 있죠.
음, 그것도 다 z예요.
Yes, it is. It is.
z예요, 다. 음, 다 z, is.
This is. This 이거는 쓰고 is 할 때 Z 발음이 마징가 Z 발음이에요.
음, this is. 아, 그랬네요.
Z.
<laughs> 어,
예, 예. Use 사용하다.
음, use.
Use. 음, it is.
음, 음, 어, 엄청 많이 쓰였네요, 그러면.
Use. His. 오, 엄청 많죠.
음, 제대로 발음 안 했던 거겠네요, 그간에.
음, 음.
<laughs> 제가.
<laughs> His 이게 아니고 his 이렇게 해야 돼.
어, his, his.
His, she's, my son is.
어, 그 인식하고 발음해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이 Z 발음이 되게 많이 쓰이고 우리 왜 동물원 할 때 Z로 시작하잖아요.
zoo, zoo.
그렇죠.
음, 음,
Zoo, zoo. 얼룩말?
음, zebra.
Zebra, 그죠?
음,
Zebra. 이거를 지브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이제 그 손녀딸이 막 뭐라 그래.
음.
<laughs> 할머니 왜 그래?
<laughs>
이렇게. <laughs>
Zebra, zebra.
예. 그래서 그 친구로 친구의 영역을 만들다 friend, friend zone.
그 앞에 단어를 바꾼 어떤 다른 zoning, husband zoning.
<laughs> 그, 그건 뭐예요?
<laughs> 그런 게 또 있을라나 하는 생각을 순간.
무슨 뜻이에요? 어, 어,
뭐, parent zoning. 뭐, 없겠죠?
음.
Lover, love zoning. 이런 거 없겠죠? 그죠?
<laughs> 찾아보면 재밌겠네요.
음, 아, 그러니까.
그죠? 음. 오케이, 좋습니다. 어저께 했던 편이 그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십 번째 저희가 Bless You를 해놨는데 그게 나중에 나오더라고요. 영화에서는.
음,
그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나 봐요.
네, 맞아요.
그, 그 주인공이. 주인공 이름이 뭐죠?
까먹었네.
네, 모르겠어요.
음. 약간 나탈리. 음, 나, 나탈리죠?
Natalie, 나탈리.
나탈리 이렇게 하는데, 예.
네,
나탈리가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지 그 꿈속에서는 예, 꽃이 있으면 재채기를 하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랬더니 그 멋진 남자가 어, 축복한다 이렇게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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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채기 하면 원래 bless you 하는 거였죠?
맞아요.
사람들이.
재채기라면 무조건 bless you로 합니다. 예, 옆에서 bless you. 만약에 안 해주면 bless me.
아, bless me.
예, bless me. 나를 축복해달라. 이런.
음,
그게 이제 그 재채기 하면 나중에 이제 뭐 어떤 병에 걸리, 걸리, 걸려서 뭐 혹은 영혼이 날아간다. 그래가지고 신의 가호가 있기를 뭐 이런, 이런 뜻으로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어쨌거나 bless you. 그래서 bless you 한 다음에 그, 여, 그 남자가 두 번, 두 번 재채기 하니까 또 뭐라 그러죠?
Double blessing.
맞아요. Double bless, double blessing이라고 하더라고요. Double bless, double blessing.
그러니까 double blessing,
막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Triple blessing.
double, double blessing.
음, 맞아요. 그래서 bless you 그러면 축복합니다. 해볼까요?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나탈리랑 조시랑 둘이 이렇게 길을 걸어가는데 거기 저쪽, 저쪽에서 그 모델, 모델 출신 약간 인도 사람처럼 생긴 사람이 목에 걸려가지고 막 힘들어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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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랬더니 이제 조시가 어? 저 사람 목에 뭐 걸린 거 아니야?
걸린 거 아니야?
라는 표현으로 뭐라 그랬죠?
Is she talking?
맞아요. Is she choking?
Is she talking?
이 choking이 목에 걸려, 걸려, 뭐 걸리는 이런 뜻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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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녀가 지금 목에 뭐 걸렸습니까? Is she choking?
Talking?
Is she choking? 음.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나, 나탈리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 드라마처럼 드라마틱하게 보이려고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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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과장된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단어가 하나 있는데 뭐라고 하죠?
Dramatic.
맞아요. 어, 발음 좋은데요.
<laughs> Dramatic.
Dra, dramatic, dramatic.
음, 음,
드라마 같은 이란 뜻이죠. Dramatic. 그냥 그녀는 드라마처럼 하고 있는 것 뿐이야인데 굉장히 문장 구조가 어려운 문장, 문장 구조가 있었어요, 여기에.
음, 음, 맞아요.
그녀는 she's dramatic이 아니고 그녀는 드라마틱하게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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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ramatic이 형용사잖아요. 형용사 앞에 비동사가 와야 되고 근데 이 전체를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또 be 플러스 ing가 와야 되죠.
음, 음. 영어로 되니까 ing인데 B에 또 B가 ing가 오는 거죠.
음. 아, 이거 어렵다. 어, 되게 어렵죠?
음, 음, 음.
한번 그 문장들 한번 쭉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요.
어, 나는 그 나는 어, 나는 바쁘다를 나는 바쁘고 있는 중이야.
음, 음, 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죠. I'm being busy.
맞아요, 맞아요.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바쁘다가 아니고 나는 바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나는 바쁘고, 바쁘고 있는 중으로 존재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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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ing busy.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I am being busy. 음.
음, 저 모르겠어요.
그렇게 잘 안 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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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사실 이 영어 표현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하지만 그녀가 지금 드라마틱하게 보이려고 하고 있는 중이야.
음, 음.
이, 이때 she is being dramatic 이렇게 하죠.
She's being dramatic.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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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he's being dramatic. Dram, dram, dramatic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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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ramatic. She's being dramatic. 뭐가 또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저희 두, 둘째 딸이 약간 그런 게 있죠.
뭔가 연기하는 거죠.
연기하는 거, 어, 연기하는.
음, 그러면 뭔가 불쌍하게 보이려는 거야. 그러면 she's being pathetic.
Pathetic.
뭐 이렇게 하는 거야?
Pathetic, right? Yeah.
그죠?
She's being pathetic.
Pathetic 하면은 지금 좀 불쌍하게 보이려고 저러는 거야.
음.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음, she's being pathetic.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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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he's being pathetic. 그러네. Pathetic이라는 단어는 한국말로 뭐라 그러죠? Pathetic.
Pathetic 뭐 불쌍, 측은, 예, 측은,
불쌍, 측은한. P A T H E T I C.
예, 예.
Pathetic. 오, 어려운 단어를 말씀하시네요. 음.
아, 그러니까 상황을 생각하다 보니 불쌍하려고 하는 거야.
음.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할 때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예.
행복해 보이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예. She's being happy. She's being happy?
음, or she's being cheerful 뭐 이런다든지.
좀 이상하다, 그거는. Cheerful.
Cheerful 어, 뭔가 활기차 보이려고 그러는 거야.
She's being cheerful.
어, she's being cheerful 뭐 이러면 뭔가
음. 근데 she's being 이거보다는 she, she is trying to, she's pretending.
pretending이랑 비슷한 건가? 음, she's pretending cheerful 뭐 이런 건 거죠.
Pretending. 어, 맞아요. Be pretending. 이게 훨씬 더 우리한테는 더 맞는 거네요.
음, 와닿는데,
Pretend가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다.
음, 그런데 그거를 이 사람들은 되게 이렇게 쉽게 쓰는 것 같아요.
Pretend. 음.
She's being dramatic 뭐 이런 식으로.
She's being dramatic. 음, 오케이.
음, 음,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모델이 이제 조시한테 너무 감사한다는 표현을 재밌게 표현했죠.
음,
음, 나는 더, 어떻게 더 이상 감사할 수가 없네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Enough라는 단어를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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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감사할 수가 없어요. I can't thank you enough.
Can't thank you enough.
어떻게 해도 내가 감사하다는 표현을 할 수가 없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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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뜻이죠. Enough, 충분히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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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can't thank you enough.
Thank you enough.
한번 더 해볼까요?
I can't thank you enough.
음, I can't thank you enough.
I can't thank you enough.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나, 나탈리가 어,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어, 극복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그러면서 지하철로 가죠.
이 상황을, 어,
응, 그러니까 지하철로 가서 내가 다시 거기에 딱 이렇게 머리를 찌면 다시 살아, 다시 깨지 않을까 해서 지하철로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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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하면서 머리를 막 이렇게 때리거든요.
음, 정신 차려 막 이러죠. 맞아, 맞아.
그때 했던 말이 뭐죠?
음, 음. Get a grip.
맞아요. Get a grip. Grip이, grip이 꽉 잡다 이런 뜻이죠.
음, 음, 음.
꽉 잡음을 갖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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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et a grip. 이거, 이 영화 말고 그 다음 영화에서도 똑같이 나왔었어요.
또 나와요?
예.
Get a grip이요?
그 결혼 이야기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get a grip.
음, get a gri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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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잡아.
음, 정신을 차리다. 정신, 음, 그렇지, 정신을 차, 정신줄 잡아 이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음, 정신줄 놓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신줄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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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언어가 딱 같은 데서 왔나 봐요.
음, 네네.
음, 비슷하죠. 정신줄을 잡아라.
음, 음, 음.
음, 잡아라. Get a gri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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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립을 잡아라. 음. 자, 퀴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케이. 자, 막 순서 없이 막 갑니다. 음. 자, 놀라게 하다. 나는 놀랐어요. F로 시작해.
Freak?
음, 난 물, 놀랐다.
I'm freaked out.
네, I am freaked out. 이렇게 하죠. I'm freaked out. 그 다음에, 음, 나는 제대로 실력 발휘를 못했다.
I'm off my game.
No, yes. 예. 여기서 요 영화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I was kind of off my game.
I was kind of off my game.
음, I was kind of off my game.
음.
그 다음에 내 눈을 봐라.
Look into my eyes.
아, 안 했던 걸 했는데 맞추셨어요. Look into my eyes.
<laughs>
나는 오, 당신이 잘 됐다니 너무나 기쁘네요.
음, I'm happy for you.
예, I'm happy for you. 오케이. 요거 안 했었는데 당신은 깃털처럼 가볍네요.
아, 이게 뭐 light as light feather. 근데 you are as light as a feather.
맞아요. 응. As light as a feather. You are as light as a feather. You are 음, as light as a feather.
As light as a feather.
당신은 돼지처럼 무겁네요. 그럼 어떡할까요?
<laughs> You are as heavy as a pig.
<laughs> 어. <laughs> You are as heavy as a pig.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요거는 요거가 무슨 그 숙어처럼 딱 그렇게 쓰는 말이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만든 말이 아니고 항상 가볍다는 건 저렇게 쓰던데 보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말을 만들어도 다 알아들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죽은 척 해라.
play dead.
맞아요. Play dead. 그 다음에 생각나지 않니?
Ring a bell?
음, ring a bell? 근데 앞에 뭐가 있다고 했는데 항상 까먹네.
Do you ring a bell?
아니, 아니에요.
Can you ring a bell?
No.
<laughs>
No. 삼 인칭.
Does she?
Does it?
Does it?
예.
Does it ring a bell?
예. Does it ring a bell?
Does it ring a bell?
나는 배가 불러요.
I'm stuffed.
I'm stuffed. Okay. 더치페이 하자.
Go Dutch.
음, Let's go Dutch.
Let's go Dutch.
예, 앞에 자꾸 빼먹네. 예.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어, 사실 영어가 뭐 별게 없어요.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해서 <laughs> 외우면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른 왼손 그 손등에다가
음, 그러니까 그걸 왜 그러나 그랬더니, 어, 그거를 무한 반복만이 살 길이네요, 영어는요.
항상 써갖고 다녔죠. 예. 외우고 다녔죠. 무한 반복. 그렇죠. 전 단순하니까 예.
음, 음,
단순한 걸 계속 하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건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 계시지만 어, 너무 그 다운되지 마시고 예, 열심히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이 기회예요, 기회. 예.
음, 바이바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건강하세요. 바이바이.